안녕하세요, 서중TV입니다. 예이! 오늘 또 셀카봉을 또 찾았습니다. 와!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뿅! 셀카봉 사시면은 여기 뒤에 저 하얀색 사시면은 뒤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장치 이런 게 있는데 이걸 딱 눌러주면 사진이 제가 나오는 겁니다. 서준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립니다. 예, 잠깐만. 이렇게 들고 다녀야 돼요. 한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데 빨리 두 손으로 들어가면 더 좋아요. 여기 어디 경부 고속도로 어디 이게 지금 저 폰이 아니라 아빠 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저 오늘 방송이를 할 건데요. 여기는 고장난 문과 옷장이 있습니다. 여기로 오시면은 이거 있으니까 뒤로 들어간다. 여기 이렇게 무서워. 여기는 불 켜져 있네. 이렇게 여러분들 Y책 있나요? Y책? Y책이 여기 짜라란 이렇게 많습니다. 아우, 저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짜잔. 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잠깐만요, 여러분들.
쿠키 영상.
네. 좋아.
쿠키, 잠깐만, 다시, 다시요, 여러분들 다시 만나요. 쿠키 영상. 와, 쿠키 영상. 아예. <laughs> 여러분들. 아, 참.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서준TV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재미는 없어도 신기한 콘텐츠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안녕하세요. 잘 가세요. 다음에는 편집은 못해도 우리 아빠가 힘들어해서 편집 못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부 잘 가. 하이. 여러분들 죄송.